네, 안녕하세요. 빨간청구입니다. 삼월은 이제 공모주가 어, 거의 다 끝이 났고요. 아모센스도 사월 달에 한다고 하니까요. 네. 어, 오늘은 스팩주 관련해 가지고 좀 투자 방법이라든지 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. 이번 달에 스팩이 세 개 있는데 유안타 제팔 호 스팩, 하이 제육 호 스팩, 그리고 유진스팩 육 호, 네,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제목을 적어왔습니다. 보면 스팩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은 이 년이고 우리나라는 삼 년이에요. 삼 년 동안 그 인수합병을 하지 못하면은 네, 청산 절차가 들어가고 그 모았던 자금들을 다시 돌려주게 돼 있죠. 원금 플러스 아주 약간의 이자를 해가지고. 주식 상품 중에서 원금이 보장되는 성격의 상품은 스팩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. 가만히 보면은 보통 이천 원에 상장을 하죠. 스팩은 다. 네. 이제 인터넷 기사를 보면은 경쟁률이 팔 대 일, 이백삼십칠 점 사이 대 일, 백일 대 일, 팔십 대 일, 칠 대 일, 사십육 대 일 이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그 올해부터 이게 스팩이라는 게, 어, 일반 공모주처럼 균등 배정 방식을 적용하거든요. 오십 퍼센트를 균등 배정. 자, 다음은 그 한국 제구호 기업 인수 목적 스팩이죠. 어, 일월 달에, 어, 공모를 했던 건데, 어, 여기 보면은 네, 경쟁률이 사십육 대 일이죠. 이게 뭘 의미하냐면은, 어, 지금 공모주를 일반적으로 하다 보면은 경쟁률이 너무 높아가지고 배정받는 수량이 너무 적어요. 너무 적다 보니까는 균등을 하나 뭐 비례까지 받으나 별 차이가 거의 없어지는 상황이 자꾸 오거든요. 그러니까 뭐 몇 억을 논다 그래도 몇 주 받지도 못하니까 차라리 계좌를 늘려가지고 받는 게 훨씬 낫고, 이제 공모주 청약하는데 그렇게 큰 목돈이 필요하지 않는 시대가, 시대가 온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은 그 돈이 남는 돈을 조금 더 안정적인 방법으로 투자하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생각해낸 게 스팩입니다. 스팩은 뭐 작년부터 제가 좀 주의 깊게 봐왔거든요, 사실이요. 뭐 미국의 테슬라나 니콜라 다 스팩 상장주고, 어차피 우리도 미국을 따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어, 스팩 관련주들을 좀 유심히 봤는데, 어, 사십육 점 오사 대 일이죠. 그러니까는, 어, 오십 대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만 주를 넣으면은 이백 주를 받을 수 있는 거죠. 이백 주. 그리고 균등 배정 수량도 굉장히 많아요. 보면은 이거는, 어, 하나머스트 칠 호 스팩이랑 하나금융 십칠 호 스팩, 어, 공모를 한 건데요. 이게 지난달에 했었죠. 보면은 균등 배정 수량이 백한 주입니다. 이거는 균등 배정 수량이 이백육, 이백이십육 주고, 그냥, 어, 들어가기만 해도, 어, 증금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한 이백 주를, 삼백, 백 주를 신청했다. 그럼 백 주 다 받았죠.
그러면 이백 주를 신청했다 그러면 이백 주 다 받겠죠. 네. 균등 배정 수량이 높으니까 적은 돈으로, 어, 원하는 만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이 정도면요. 경쟁률이 뭐 이백삼십육이면 좀 높긴 하지만은 균등 배정 수량이 많기 때문에 그 목돈 들이지 않고 스팩도, 어, 백 주에서 이백 주, 제가 예상하는 거는 한 오백 주 정도, 오백 주면 백만 원이죠. 그러니까 딱 계산을 해보면은 보통 공모주 청약을 해가지고, 어, 마이너스 통장 쓰고 하면은 보통 평균적으로 한 달에 백에서 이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나거든요. 보통 별일이 없다 그러면 뭐 이번 달 같이 뭐 특이한 경우에 좀 많이 나는 경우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 정도 수익이 나는데, 그 수익 나는 거를 다시, 어, 이런 스팩주를 사가지고 묵히는 거죠. 네. 이게 스팩주가 좋은 게 뭐냐면은, 자, 이건 이십오일, 이십육일, 어, 공모 청약하는, 어, 유안타 제팔 호 스팩이죠. 보면은, 어, 해산 시 예상 지급액이 삼십육 개월, 이자율 영 점 오 퍼센트. 그러니까 원금이, 원금은 이게 법으로 이렇게 예치를 하게 돼 있습니다. 예치를 하게 돼 있고, 그 인수합병이나 할 때 그 자금은 쓸 수 있고, 그 내용이 다 나와 있거든. 그런 내용이 함부로 돈을 못, 못 꺼내 쓰게 돼 있기 때문에 사실상 원금 손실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. 그 합병 대상 기업도 보통 이렇게 나오고, 음, 제가 들은 바로는 보통 그냥 아무나 스팩을 만들, 만들다, 뭐 증권사 가서 만듭시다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어떤 기업을 인수할 건지 약간 세부적인 내역이 나와야지 증권사에서도 예, 해준다 그러더라고요. 음, 다음은 그 네이버, 어, 증권에서 보면 유안타 칠 호 스팩이 있는데요. 칠 호 스팩 같은 경우에 보면은, 네, 맨 뒤를 볼까요? 네. 상장하는 날, 네, 이천오 원에 거래가 시작했죠. 그래서 뭐 한 달 정도 후에 이천사십 원, 거래량도 첫날에 많고, 네, 이 정도 거래량이면은 오백 주 정도는 소화하는데 아무 문제 없는 물량이죠. 이천팔십 원까지 올랐죠. 사 퍼센트죠. 은행, 은행 이자나 이런 거보다 훨씬 높아요. 사실 여기 그 장내에서, 어, 매도를 한다 그래도. 그리고 원금이 보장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장내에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, 어, 공모, 공모를 통해 가지고, 어, 배정을 받는 게 가장 안정적인 방법이고 손해도 거의 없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보통 우리나라 스팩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, 어, 인수합병을 통해 가지고 상장이 이루어지고 있고, 현재도, 어, 현재나 올해, 올해도, 어, 지금 스팩을 통해서 우회 상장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. 어, 여기 보면은, 어, 유안타 제삼 호 스팩 같은 경우에 일봉 차트를 보면은 이천 원에서 바닥에서 계속 움직이다가 어떤 그 호재가 터지니까 엄청나게 뛰죠. 네. 이천 원 선에서 어, 공모를 받아가지고 배정을 받아서 들어간다 그러면은 거의 손해가 없는 상품인 것 같아요. 이거는요. 네. 법으로도 보장을 해주고 원금을 약간의 이자. 물론 뭐 공모를 해가지고 나중에 상장이 안 돼가지고 뭐 인수합병이 안 돼가지고 안 될 수는 있지만은 어, 그 중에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어, 좋은 흐름을 보여주니까는 제가 생각하는 투자 방법은 일단은 공모주를 통해서 한 달에 한 백에서 이백 정도의 수익이 생기면은 그거를 어, 스팩을 다시 재투자해 가지고 갖고 있는 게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어차피 공모주를 통해 가지고 어, 경쟁률이 너무 높으니까는 음, 금액을 많이 넣는다 그래도 배정받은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는 투자 가치가 굉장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공모주가 이제는요. 돈을 많이 갖고 하는 게. 그것보다는 어, 계좌수를 늘리고 계좌수를 늘리고 어, 기존에 가진 자금을 한 백만 원씩 끊어 가지고 어, 한 달에 어, 스팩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계속 사서 모으는 게 어, 수익률이나 안정성이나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상당히 보수적인 투자를 하거든요. 저도 사실 개별, 개별 주식은 최근에 거의 잘 안 해요. 신경 쓰기도 싫고 뭐 사실 자신도 없고 그러니까요. 좀 더 안정적인 투자라든지 이런 걸 저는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앞으로 음, 며칠 내에 있을 이 스팩 관련해 가지고 음, 조금씩 청약을 넣어 가지고 한 백만 원 선에서 계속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어, 투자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어, 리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 생각에는 뭐 그렇게 나쁜 투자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. 네. 꼭 여러분 모두 저처럼 투자라는 얘기는 아니고요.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보라고 권해드리는 거고요. 저는 앞으로 어, 스팩을 할 겁니다. 이제 네, 매달 어, 한 두 개 정도 백만 원씩 계속 담아가지고 네, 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보고 중간에 뭐 팔 수도 있겠죠. 이렇게 급, 급격하게 가격 오르는 경우에는 네, 그런 경우에는 팔 수도 있겠지만 뭐 은행에 일억 넣어놔도 일 년에 이자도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상황인데 네, 그거보다는 좀 높은 수익이죠. 원금도 보장되고. 그리고 보다시피 어, 균등 배정 수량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좀만 더 뭐 청약한다 그러면은 한 오백 주 받는 거는 일도 아닌 것 같아요. 네. 이상으로 어, 스팩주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해봤고요. 네, 여러분도 어, 여러 가지 투자 방법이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시면은 제가 좀 리뷰도 해드리고 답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네, 이번 달에 어, 스팩 관련주 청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